일 인용 전동고소작업차 구매문의 공일공 오이오이 공오팔사. 판매 물품 일 인용 전동고소작업차 판매합니다. 판매지역 충북 영동. 판매자 안광덕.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. 현 이상 없이 사용 후 보관 중입니다. 배터리 이상 없다네요. 판매가격 오백오십만 원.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오이오이 공오팔사. 일 인용 전동고소작업차 판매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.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. 신바람 쇼핑몰 주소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신바람 닷컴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